자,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웨이퍼의 여러 가지 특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잠깐 언급을 하긴 했었는데요. 웨이퍼의 크기가 상당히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생각을 하시기엔 그냥 웨이퍼가 그냥 단순하게 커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실제로 이 웨이퍼의 크기는 어떤 공정이라든가 제품 또는 이제 생산 라인, 이런 거에 이제 세대를 구분을 짓는 아주 중요한 잣대가 됩니다. 자, 이를테면 지금은 거의 사용하지 않는 웨이퍼이긴 한데, 예전에는 이제 6인치라든가 이걸 이제 미리미리 환산하게 되면 150mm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거는 거의 생산하진 않고요. 일부 이제 대학교의 연구소라든가 이런 데서 소규모 연구시설에서 사용이 되고 있는 이제 웨이퍼고요. 지금은 양산 라인에서는 생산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세대로 이제 등장을 했던 게 이제 8인치 200mm 웨이퍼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1990년대쯤에 등장을 해서 지금도 생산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이제 파운드리, 지난 시간에도 언급했던 DB 하이텍이라든가 이런 일부 생산 라인에서만 생산이 되고요. 가장 주력으로 돼 있는 거는 12인치 300mm 웨이퍼. 그래서 2000년대에 등장을 해가지고 지금의 주력 생산을 하고 있는 이제 웨이퍼가 됩니다. 그리고 아직은 이 세상에 등장을 하진 않았지만, 물론 등장을 했지만 생산을 하고 있지 않은, 그러니까 연구 단계에 머무르고 있는 웨이퍼가 이제 450mm 웨이퍼 18인치가 있습니다. 450mm를 인치로 환산을 하면 16인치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18인치로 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아마 미국에서 요 관련된 팹이라든가 공장이 이제 건설이 되면 그 미국 사람들이 이걸 몇 인치로 부르냐에 따라 가지고 이게 이제 좀 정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가장 많이 쓰는 거는 300mm 12인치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왜 세대를 이제 구분을 짓느냐? 반도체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당연하게 여기는 거긴 한데, 12인치를 생산하는 이제 설비가 있다고 하면 이 설비에서는 8인치라든가 200mm 웨이퍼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이 8인치 200mm 설비에는 당연히 300mm가 이제 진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해당 웨이퍼는 딱 그 크기에 맞는 설비에서만 진행을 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아예 설비 이름을 구분을 지을 때 200mm 설비, 300mm 설비 이렇게 이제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 200mm 설비가 들어갈 수 있는 라인의 크기하고 300mm 라인 설비가 들어갈 수 있는 라인의 크기가 다르거든요. 대략적으로 따지면은 요 200에서 300mm 이렇게 설비가 커질 때마다 대략 한 1.5배? 웨이퍼도 1.5배가 커지긴 하지만 설비도 대략 1.5배 정도가 이제 커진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기존에 200mm 설비가 들어간 라인으로 이제 라인이 이제 있다고 치면은 이 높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딱 200mm에 맞춰서 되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300mm 설비가 들어가기에는 이 층고라든가 이게 너무 낮은 거죠. 그래서 이 300mm 설비를 도입을 하기 위해서는 라인을 새로 지어야 됩니다. 신규로. 그러다 보니까 이런 웨이퍼에서부터 시작해서 설비, 라인 여기까지가 거의 하나의 이제 세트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존에 300mm 웨이퍼의 전용 라인들이 이제 계속 건설이 됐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금 짓고 있는 라인, 이를테면은 삼성전자의 평택 사업장이라든가 아니면은 하이닉스의 M16 이런 가장 최첨단 라인 있잖아요. 이 최첨단 라인은 실제로 여기에 반입하고 있는 설비는 300mm 설비를 반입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라인을 설계를 할 때 지금 짓고 있는 라인의 설계는 사실은 450mm 웨이퍼를 기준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왜? 아마 조만간 이 450mm 차세대 웨이퍼가 이 라인에서도 생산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지금은 연구개발 단계이긴 합니다만 지금의 설비들도 이런 450mm 웨이퍼를 진행할 수 있는 설비가 이제 만들어진다고 하면 지금 300mm 설비에 대략 한 1.5배 크기로 또 커질 거거든요. 그래서 이 차세대에 지금의 300mm보다 1.5배 큰 설비들도 들어갈 수 있도록 지금의 라인은 다 450mm 이 웨이퍼를 기준으로 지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공간이 지금 약간 남아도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반도체 라인이라든가 이런 거에 이제 영상 같은 걸 보게 되면 층고가 되게 높잖아요. 그러면은 일부러 층고를 약간 높게 설계한 것도 있긴 하지만 차세대 이런 크기의 웨이퍼를 진행할 수 있는 설비들도 반입을 하기 위해서 현재 그렇게 크게 짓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웨이퍼가 왜 이렇게 계속 더 커지고 있느냐? 거기에는 이제 기본적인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은, 요게 이제 가장 직접적인 설명인 것 같아요. 크기는 1.5배 증가하지만 생산성은 2.25배로 이제 증가를 한다. 그래서 이렇게 증가할 수 있는 가장 큰 원리가 엣지 die라고 하는 가장자리, 웨이퍼의 가장자리에 칩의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이다. 이제 그렇게 이제 표현들을 해요. 자, 그래서 작은 웨이퍼가 있고요. 이제 큰 웨이퍼가 있어요. 웨이퍼는 이제 둥그렇잖아요. 둥근 모양인데 그 안에 만들어지는 칩들은 어떻습니까? 칩은 네모나죠. 네. 웨이퍼는 둥근데 칩은 네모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특징이 뭐가 있느냐? 가장자리에 있는 웨이퍼는 사용을 못한다는 거예요. 자, 이를테면 구분이 좀 잘 안 되시겠죠? 네. 이를테면 이렇게 해서 가장자리는 사각형의 이제 모양을 띠겠죠. 그림이 이제 조금 서툴긴 합니다만, 네. 그러면은 이 둥그런 면에서 이를테면은 이렇게 네모가 되는데 이게 이제 웨이퍼에 이렇게 지나간다. 그러면은 이게 실제로 없는 거죠. 그럼 이런 웨이퍼, 이런 가장자리의 칩들은 다 요거는 사용을 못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경계면을 따라서 이런 부분 사용 못 하고 여기도 사용 못 하고, 그래서 이 가장자리의 이제 칩들은 사용을 못 하는 이런 반쪽짜리 칩들이 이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게 200mm일 때하고 300mm일 때하고 요건 그림을 좀 크게 놓고 보시면 더 직관적일 수가 있는데, 한마디로 요런 곡률하고 이만큼 큰 곡률하고 여기에서는 요 정도의 칩밖에 안 나오는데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근데 여기에서는 한마디로 더 많은 칩들이 만들어질 수가 있다. 가장자리로 가면 갈수록. 그리고 요만한 크기에서 요 가장자리 칩들이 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잖아요. 200mm에 비해서 바깥으로 더 커지다 보니까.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칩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된다. 그리고 웨이퍼 한 장당 생산하는 시간은 이제 똑같아요. 이를테면은 어떤 설비에 들어가서 20분을 진행을 한다. 그러면은 200mm 웨이퍼에서는 net die가 100개였는데 300mm 웨이퍼에서는 net die가 이제 300개가 된다. 왜? 동일한 칩의 크기라고 하면 가장자리를 비롯해 가지고 전반적으로 칩이 늘어나게 되니까. 그래서 똑같은 시간 안에 예전에 이제 100개 생산한 거에서 뭐 300개로 이제 생산하는 것처럼 실제로 웨이퍼 두 장에 가까운 그런 효과를 이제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웨이퍼는 이제 커지면 커질수록 좋아서 실제로 메이저 업체들이라든가 이런 업체들이 후발 업체를 따돌리기 위한 전략으로 이제 이런 전략을 이제 쓰기도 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메모리에서 지금은 이제 독보적인 위치로 차지를 하는 데는 예전에 이 8인치 웨이퍼에서 300mm 웨이퍼로 시장보다 훨씬 더 빠르게 이런 것들을 도입을 해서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 분야에 있어서 압도적인 우위를 또 확보를 할 수도 있었다. 이런 전략도 함께 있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의 트렌드는 향후에 18인치, 그러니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450mm 요거를 이제 바탕으로 진행을 한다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DB하이텍이라든가 뭐 예전에 이제 매그나칩, 이제 뭐 키파운드리 뭐 이런 회사, UMC 이런 회사들은 일부 소량의 이제 파운드리를 만드는 업체들은 아직도 200mm 웨이퍼를 생산하고 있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크기별로는 예전에 이제 이게 4인치, 5인치, 6인치, 8인치, 12인치 이렇게 커지면서 생산성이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늘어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